네, 안녕하세요. 네, 법고대통 지광입니다. 네. 아, 우리가 부처님 말씀을 공부하면서 아, 꼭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것은 부처님 나라는 뭐죠? 무한의 나라예요. 영원의 나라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러분께서 이 세상을 사시면서 이 세상은 답답하잖아요. 갑갑하잖아요. 사람들도 많고 여러 가지 인간관계 충돌도 많고 어려움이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부처님 나라는 말씀이죠. 무한의 나라, 영원의 나라니까 <clears throat> 아, 우리가 마음으로, 마음으로 뭔가 영이 되는, 마음으로 모든 것이 전개되는 세상이거든요. 아, 백겁적 집주의 일념 돈탕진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도무지 이해가 잘 안 가요, 사람들이. <clears throat> 어떻게 백겁이라고 하면 참으로 무한한 세월인데 백겁 동안 쌓아올린, 쌓아올린 죄를 하더라도 일념, 한 생각, 아, 한 생각 전에 다 탕진, 다 사라져버릴 수가 있다. 우선 우리가 능인불교대학 다닐 때 시간관, 불교의 시간관과 공간관을 공부한 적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상대 세계는 뭔가 하니 <clears throat> 시간과 공간, 나와 남이 있으니까, 그죠? 나와 남이 있으니까 나와 남 사이에 공간이 생기고, 공간을 극복하려니까 시간이, 시간이 필요하다고. 시간과 공간의 세계 속을 우리가 이렇게 떠다니고 있어요. 근데 사실은 부처님 말씀대로 이기심, 나라는 게 없어져 버리면 남도 없어져 버리잖아요. <clears throat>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죄라는 건 어디서 생겼는가? 죄와 업, 죄악, 죄와 벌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죄라는 건 어디서 생겼는가? 그것은 전부가 다 이기심에서 나온 거거든요. 음? 하나의 마음이 되면, 내가 하나의 마음이 되면 다 녹아져 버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내가 무한의 세계, 상대성의 세계에서 절대성의 세계, 무한의 세계로 내가 마음을 회향을 시켜버리고 마음을 뭔가 반번 환, 반번 환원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이른바 말하면 하나의 세계. 모두가 다 마찬가지. 그러니까 그런 얘기도 아까도 말씀했죠. 캄캄한 방, 무량겁 동안 캄캄했다. 거기다 뭐죠? 등불을 딱 들고 들어가면 어둠이 도망가기 전에 안 가겠다고 몸소리, 어? 몸소리를 치면 안 가겠다고 막 몸부림을 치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저절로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저절로 사라져버려요.
근데 상대성의 세계에서 우리가 절대성의 세계로 회귀를 하고 우리가 귀명, 귀란 말을 하는데 부처님 전에 귀의하면 그것은 정말로 씻은 듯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배꼽, 배꼽이 문제나 배꼽이 문제가 아니라 일념즉시 뭐죠? 무량겁, 무량원겁 즉 일념. 정말 이게 무상심심미묘법 전 시간에도 공부를 했습니다만 <clears throat> 상상하기 어려운 상상을 전하는 얘기예요. 음? 왜냐? 부처님 나라는 죄와 업으로부터 뭐죠? 완전히 뭐죠? 어, 어, 해방된 나라거든요. 해탈 열반의 세계거든요. 우리가 <clears throat> 세상을 살면서 정말 이 한순간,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생각해야 될 게 이 순간이 영원인 것인데, 왜냐하면 과거 신불가득이요, 현재 신불가득이요, 미래 신불가득이다. 왜냐? 여러분이 우리가 아, 정말 안타까운 게 뭐냐면, 여러분 지금 부처님께서 그러셨어요. 음? 여기 기적이 와서 앉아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말 한마디, 생각 하나, 행동 하나엔요, 과거와 뭐라 <clears throat> 현재와 미래가 다 녹아있어요. 음? 우리 공부했잖아요. 억겁의 결정판이 말 한마디에 녹아있는 거예요. 음? 무량겁을 사, 살아온 동안 내가 말하고 생각하고 수행한 모든 것이 거기에 녹아있을 수 있고, 말할 때 또 미래를 계산하잖아요. 내가 저 친구한테 뭔가 말 한마디라면 어떤 일이 있을까? 물론 무심한 수, 뭐 그냥 <clears throat> 아무렇게나 하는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대체로 계산해서 말하는 수도 많이 있잖아요. 생각도 행동도 마찬가지라서 이 순간에 뭐냐면 어 그렇잖아요. 과거가 여기에 녹아있고 또 내가 지금 한마디 한 말과 생각과 행동으로 미래가 결판이 나버려요. 미래가 결판이 나버려요. 지금 내가 한 말과 생각과 행동이 미래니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동 가운데는 영원히 들어있다. 과거, 현재, 미래가 영원이니까. 그러니까 백겁적 집제. 내가 <clears throat> 지금 간절한 마음으로. 그러니까 참 이게 말씀이죠. 진짜 생각하기 어려운 세계예요. 무상심미묘법. 그러니까 제가 막 법회할 이게 좀 뭡니까? 법고대통 할 때마다 공부할 때마다 우주를 끌어들이고 막 과학을 끌어들이고 다 그런 게 뭐냐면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하기 위해서. 별의별 게 다 들어가는 게 무한히 들어가는 판인데 뭐가 부처님 말씀에 안 들어가겠어요? 어? 과거에는 과학이라는 세계가 보편화되지 않았지만 요즘엔 그, 그나마라도 말이죠. 음?
<clears throat> 지금 말이죠. 미국에서 조사한, 미국에서 연구하고 있는 그 정말 우리가 생각, 텔레파시 있잖아요. 그죠? 아, 이거 정말 웃기는 거예요. 음. <clears throat> 생쥐를 가지고요. 생쥐의 그 뇌에다 뭘 걸었나 봐요. 그 생쥐의 뇌에다 뭘 걸고 그 다음에 생쥐가 반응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게 이제 뭐 우리가 알 수 있는 뭐 반, 생쥐가 우리 인간하고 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생쥐와 생쥐끼리 어떻게 어 뭐가 연결되는 거 아닌가. 너무 웃기는 거죠. 생쥐의 뇌에다 뭘 걸고 인터넷으로 <clears throat> 인터넷으로 미국에서 브라질에 있는 쥐, 쥐끼리입니다. 쥐들도 말을 한다는 게 이게 다 밝혀지고 있는 거예요. 생쥐가 여기서 <clears throat> 뭔가 해가지고 전극을 걸어가지고 그 전극이 인터넷으로 들어갔어요. 뇌파겠죠? 이건 이른바 말하면 어, 생쥐의 파동, 파동이에요. 몸에서 나온 파동입니다. 무슨 생각을 했는지 모르죠. 아우, 근데 희한한 게 브라질에는 쥐가 반응을 하다는 겁니다. 텔레파시인 거예요. 인터넷으로 걸었지만 파동으로 서로 뭔가 하니 <clears throat> 아, 꼬리를 흔들고 하니까 브라질에 있는 쥐들도 꼬리를 흔들고 말이죠. 웃기는 거예요, 한마디로. 수천 킬로 떨어져 있는 생쥐들끼리도 뭔가 하니 연락이 되는 거예요. 시간과 인터넷으로 텔레파시, 생쥐들끼리도 텔레파시가 있어요. 뇌파가. 어. 우리는 지금 뭐냐면 <clears throat> 리모트로 뭔가 하니 테레비를 툭툭 누르면 가고, 응? 요즘엔 그러잖아요. 스마트폰도 한번 쑥 밀면 그냥, 그냥 나와버리잖아요. 쑥 밀면 과거에 지워지는 거예요. 물론 기록에 남는 게 있겠지만 내 마음의 세계는 뭐죠? 내가 참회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다음에 또 잘못했다. 아, 뉘우칩니다. 정말로 그러지 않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 뭔가 하니 자꾸만 그렇지 않겠다고 아, 맹세와 맹세 서약을 하다 보면 언젠가 그게 점점 줄어들겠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일념즉시 무량겁이라 한 생각이 무량겁. 무량겁은 영원이잖아요. 영원과 통하는 거고 무량원겁 즉일념이니까 <laughs> 념이라는 걸 통해서 무량원겁이 일념으로 들어오니까 현실과 영원의 접점 같은 거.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생각, 그 <clears throat> 단경 같은 생각이라는 건 진여의 작용. <clears throat> 우리 부처님의 뭔고 아니 부처님의 작용이 생각이에요.
생각의 몸은 진여란 말이에요. 우리가 생각을 일으키는 것도 바로 그게 부처님의 작용이야. 그러니까 내가 성불하려면 생각 생각에 항상 부처님 생각해야 되는 거지. 중생들 세계를 생각하면 지난번에도 말씀한 유명한 한국의 무슨 뭐뭐한 어? 그런 그 석학이 학자가 말이죠. <clears throat> 우린 본래 하나에서 나왔다. 하나의 디엔에이. 그 사람이 불교를 아는지 모르는지 내가 잘 모르겠어요. 어? 근데 뭐냐면 디엔에이가 다 똑같다는 거야. 하나의 디엔에이의 변형에 지나지 않는다. 늑대하고 사람의 디엔에이는 같아요. 조금 다르고 옥수수하고 사람의 유전자도 같고 조금씩 다르고. 그래서 사람이 무슨 동물하고 <clears throat> 식물하고 크게 다르냐? 다르지 않아요. 다만 그러니까 뭔가 아니 어 생각이 다르니까 색즉시공 뭐죠? 공즉색이니까 자꾸만 생각이 다르다 보니까 이렇게 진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만 생각을 또 뭐죠? 고온한 생각을 갖다 보면 염불하고 염법 어 이렇게 하면 점점 뭐라? 성불의 길을 어 끊임없이 가는 거예요. 그럼 성불의 길을 가려면 어떻게 한다? 자꾸만 집중하고 마음을 하나로 해야겠죠? 통일하고. 그래서 제가 어제 대학에 가서 애들한테 강연할 때 음? 계속 우리가 집중하는 통일장애 훈련을 일통훈련 <clears throat> 자꾸만 하나로 하는 훈련을 해야 돼. 일통수도래. 자꾸만 하나로. 음? 자꾸만 하나로 하면 하나로 하면 할수록 자 내가 백발백중이라는 얘기 들어봤지? 백발백중? 처음에 화살 쏘는데 전혀 안 맞아요. 우리가 뭐 이렇게 뭐 던져도 안 맞잖아. 안 들어가잖아. 그지? 어, 해도 잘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 그럼 뭔가 연습이 모자라서겠지. 어, 왜 이렇게 난 안 될까? 회의도 의심도 하기도 하고, 에이 나가 에이, 귀찮다. 게을러지기도 하고 나타하기도 하지만 사실은요 그런 것이 그런 것이 깨달음이에요. 회의라거나 의심이라거나 무슨 게으름이라거나 혼침이라거나 참선 같은 거 기도하다 보면 껄떡껄떡 졸지. 그 조는 것도 뭔가 아니 공부예요. 음. 그러면서 뭔가 아니 또 퍼떡 깨기도 하고 그러면서 몸과 마음의 세포가 달라져. 이 장애를 장애를 걷어내지 않으면 뭐죠? 장애를 걷어내지 않으면 앞으로 나갈 수가 없잖아요. 짜증나기도 하고 화나기도 하고 신경질 나기도 하고 분노가 오기도 하고. 아 이게 뭔가 아닌데 고통 자체가 배움이에요. 그러니까 번뇌가 보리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한 생각지간에 열리는 거예요. 그런 힘을 자꾸만 쌓아가면 처음에 한 발도 맞췄다가 그죠? 또 못 맞췄다가 어떻게 하다 또 두 발도 맞히고 그죠? 또 세 발도 맞히다 아이고 또 그 다음엔 또 안 맞아.
그 야구 선수니 무슨 뭐 선수들이 슬럼프라는 게 뭐라 잘 들어가다 안 맞고, 타이거 우즈도 마찬가지예요. 잘 홀인, 잘 어? 홀에다 집어넣다가 안 맞는 거야. 이거 왜 안 맞지? <clears throat> 그게 뭔가 하여간에 또 어, 자꾸만 안 맞았다 맞았다 안 맞았다 맞았다. 근데 열 발 맞히다가 또 뭐라, 아 이거 너무 힘들구나, 아이 때려치워 이러다가 또 뭐라 또 때려치면 그다음에 그 다음에 지금 인연이 없는 거고, 아이 한번 또 해보자 또 하고. 이게 참 말이죠. 이게 백발백중이 되려면 열 발도 맞히고 스무 발, 서른 발, 백발백중이 되려면 이게 정말로 달인 도인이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가 돼, 하나. 쉬운 일이 아니고, 우리가 지금 뭐냐면 부처님 나라에서 강등된 거거든. 이게 지금 중생으로 와가지고 지금 단련하고 고통스러운 거예요, 이게요. 근데 그걸 마다해서는 안 되는 거죠. 백겁적집제 뭐라 일념돈탕진이에요. <clears throat> 일념돈탕진. 그러니까 너무 자학하지 마세요. 너무 자기 학대하지 마세요. 어? 너무 뭔가 아니 마음 가운데 어? 스스로를 자꾸만 뭔가 아니 학대하고 이런 사람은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왜냐, 우리 마음 가운데 부처님 계시거든요. 어? 백겁적집제 뭐라 일념돈탕진. 한 생각 한 생각 잠깐 부처님 화돼가는 거죠. 내 마음 가운데 부처님 계신데 <clears throat> 뭐 업장이니까. 그러니까 백겁적집제 뭐라 일념돈탕진 여화분 것처럼 참 이게 여러분이 그냥 천수경 같은 거 독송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그 부처님이잖아요. 비유의 천재, 천재란 말도 좀 해당이 안 되지만 불씨 하나를 탁 집어넣으면 다 타버리잖아. 시골에 살아본 분들은 알아. 낯가리를 막 요즘엔 그런 어, 밀집 같은 거 뭐 쌀 그 뭐죠? 생산하고 난 다음에 볏, 볏짚 같은 것도 다 쓰지만 말씀이죠. 불씨 하나 탁 던져봐요. 다 타면 후루룩 타버립니다. 불씨 하나가 온 산을 다 태우잖아요. 정말 초자루 하나 가지고 수만 개의 초자루를, 아니 무량한 초 하나 진짜 있잖아요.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된다. 여러분들께 능인 불교대학 오셔가지고 공부하고 있잖아요. 누구에게 너 한번 공부해라. 공부를 시키잖아요. 여러분 공덕이 실제로 무량한 이유를 아셔야 돼요. 내가 초자루 초가 하나 있잖아요. 그럼 촛불을 자꾸만 당겨줘. 그러면 그 초가 또 다른 초를 당기잖아요. 끝, 불씨 하나가 끝이 있을까 없을까? <clears throat> 끝이 없어요. 의지만 가지면. 그러니까 중요한 건 그냥 공부해 그런 게 아니라 자꾸만 뭔가 아니 부추겨야 되지. 계속 공부해야 된다. 중지희락적이니까 계속 끊임없이 지속해야 돼. 유지해야 돼.
그러면 그 사람도 또 다른 사람 불 켜주게 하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엔 자꾸만 뭔가 동기유발이라는 거지. 그냥 공부 얘기 아니라 관심을 가져주고, 그렇죠? 땅에 심는다고 그게 다 자라는 건 아니잖아. <clears throat> 뭔가 보듬어도 주고 비료도 주고 물도 뿌려주고 이래야 되잖아. 관심을 기르. 사랑을 사랑을 자꾸만 펼치면 그게 계속 불씨 하나가 말이죠. 한도 끝도 없이 계속 이른바 촛불은 언젠가 꺼질 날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마음 가운데 심어진 건 이건 사라지지 않아요. 사라지지 않아요. 백겁 적직자가 말아 일념돈탕지고 어? 여화 뭐와 같다. 불씨 하나가 분고쳐 태워버린다. 마른 풀을 다 음? 태워버린다. 분 태울 분자거든. 분석행위할 때 마른 풀을 다 태워버려서 멸진무여야 다 남음이 없어. 그 내가 참회를 하게 되면, 그렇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참회하세요. 참회를 숙명으로 알고 복받습니다. 복받습니다. 당당해지고 씩씩해지고요. 매일 참회하면 힘차지는 거예요. 그 매일 제가 기도하라고. 참선하건 뭐건 사명당대스님 말씀하더라. 계속 참. 아니 그러니까 봐요. 그렇게 참선을 얘기하던 성철이 한 스님도 뭐예요? 응? 뭐라고 했어요? 삼천배 하지 않으면 내가 안 만나주겠다 그랬잖아요. 절해라 절해. 절해야 돼요. 음. <clears throat> 아, 스님 제가 무릎하기 어떻게 했는데 살살해요. 관절이 다시 살아납니다. 음. 다시 살아나요. 어, 살살 무리하지 않고 부처님께서 절, 절한다고 뭐 무릎하고 부러, 부러뜨려, 부러뜨립니까? 뭐 어떻게 합니까? 아니에요. 의사 선생님들은 괜히 무리하지 말라고. 그러니까 무리하지 말고 살살 하라니까. 그러면 조금 조금씩. 그러면 사, 아, 무리하지 마는 게 무리하지 말라는지 무리하지 말라고 절하지 말라는 거 아니잖아. 어? 무리하지 말고 살살 하면 절만큼 좋은 운동과 수양 방법이 달리 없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참 기가 막혀요. 응? 멸진무여 죄무자성 여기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죄라는 건 원래 내놔봐 내놔봐 없잖아요. 그럼 네 마음짜리 따라서 아까 이제 계행을 파하고 그릇된 짓을 하면 내 마음 가운데 저절로 그런 의식이 쌓여요. 왜 그런지 몰라. 그건 부처님의 뜻이니까. 그릇된 행동을 하면 생각이라는 게 뭐죠? 의식이라는 게 뭐예요? 그게 진여의 용이고 참 이게 여러분 꼭 생각하셔야 된다. 진짜로. 왜 행을 실천을 해야 되는 거 아니? 마음 가운데 그런 식, 생각, 기운 이게 쌓여요.
내가 아까도 말씀했잖아요. 내가 남에게 뭘 베풀면 저절로 즐거워져. 누가 즐거우라 말라 한 것도 아니야. 저절로 그런 기운이, 기분이 좋거든요. 내가 개를 파해봐. 내가 남에게 싸우고 해봐. 마음이 안 좋아요. 그러면 그런 게 자꾸만 근진 삼사 생겨니까 식근진, 육근, 육진, 육식이잖아요. 그런 게 자꾸만 나쁜 게 쌓이게 되면 어떻게 돼요? 쌓이고 쌓이고 하다 보면 기운이, 나쁜 기운이 쌓이면 독소가 쌓이고 그게 독물질을 만들고요. 그게 점점 쌓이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무자성, 죄라는 건 실다음이 없고 종심기, 그러니까 마음 따라 자꾸만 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회를 하게 되면 그 씻어질까 안 씻어질까? 씻어져요. 음? 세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약멸시, 그러니까 마음 가운데 자꾸만 참회를 하게 되면 그런 일어나는 의식들을 자꾸만 뭐죠? 마음을 맑혀나가면 심약멸시, 그런 마음들, 부정적인 마음들 참회로 자꾸만 뭐라 씻어나가면 죄도 사라진다는 논리예요. 참회하면 죄가 쓰러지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죄도 사라지고 그런 내 마음 가운데 죄의식도 사라지면 죄망심멸 양구공 둘 다 다 사라져버리면 이게 진짜 진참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죄라는 건 실다움이 없다 이거예요. 내가 참회함으로 죄는 뭐라? 사라지는 것이다. 정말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될 건 죄라는 건 어떤 무슨 뭐 덩어리져 있는 게 아니야. 자꾸만 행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바뀌어갑니다. 그게 다 하고 난 다음에 참회진언 옴 살바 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옴 살바 모자모지 사다야 사바 하면 이게 죄 탕감의식, 참회의식이 딱 정리가 되는 거예요. 천수경 속에 다 들어있잖아. 이게 얼마나 멋있어요 이게 진짜로. 무슨 구태여 무슨 뭐, <clears throat> 뭐, 어? 무슨 누굴 만나서 내가 참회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부처님 앞세우고 쫙. 불교는 전부 다 누굴 의탁해서 하는 게 자기 자신이 하는 거잖아요. 무슨 뭐 옛날에 제가 다른 종교를 믿을 때 무슨 성당에 뭐 무슨 고해성사하고 구태여 그럴 필요 뭐 있어. 그러니까 좀 웃기는 게 있더라고요. 목사님이 아니 신부님이 내 목소리를 알지. 신부님이 아니까 뭔 거 아니. 신부님이 알 거 아니에요. 연성만. 그러니까 고해성사하는 걸 고해성사하는 걸 절대로 말하지 않는다고 하긴 하죠. 어. <clears throat> 그렇지만 뭐 직접 부처님과 맨투맨으로 하는 거죠. 어떻게. 부처님과 맨투맨으로 해요. 천수경 독경하면서. 아시겠죠? 그 매일같이 천수경 독경, 독경하는 공덕이 큰 거예요. 이 안에 다 들어있어요. 아시겠죠?